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토비, 너도 부탁해. 어이구, 그래. 음, 인사. 그래. 자, 그 다음에 육합. 자, 천간합이 있었죠, 아까. 갑, 천간합은 부부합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그 극이 있었죠. 그건 굳이 외울 필요 없다고 그랬어요. 칠살이 극이니까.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게 극이에요. 이거는 육합하고 육충은요, 지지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아까는 천간에서 벌어졌죠? 지지에서 벌어지는 건데. 자, 육합은 이게 좌우가 이렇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평으로 합이 돼. 자축합, 인해합, 묘술합, 진유합, 신사합, 오미합. 수평결합이야. 아까 천간은 어땠어요? 수직결합이었죠. 이렇게 서로 마주보는 것끼리. 근데 지지는 수평결합이 돼요. 그렇죠? 그래서 자축합토, 인해합목, 묘술합화, 진유합금, 사신합수, 오미합화라고 돼 있는데 이 화가 이 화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냥 이거는 합하는 거지 변하는 게 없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오미는 그냥 합만 하는 거지 연결만 하는 거지 변하는 게 아니다. 이거는 이렇게 합쳐서 토가 되고 얘는 얘네가 합쳐서 목이 되고 이게 묘수를 합쳐서 화가 돼요. 진유는 합쳐서 금이 되고 사신합수가 되고. 자, 이거 왜 그런데요는 이 뒤에 가서 보자 이거죠. 이게는 일단은 이 육합이라는 거는 이 십이지지를 돌려놓고 수평결합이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암기. 음, 자축합토, 인해합목, 묘술합화, 진유합금, 음, 사신합수, 어, 오미합, 그냥 화. 자, 그 다음에 충이야. 이번에는 육충. 충은 마주보는 것끼리 충이에요. 좌우충, 좌우충, 충미충, 인신충, 묘유충, 진술충, 사회상충. 여섯 가지가 나오는 거예요. 여섯 가지. 그래서 좌우충, 충미충, 인신충, 묘유충, 진술충, 사회충. 그러니까 합하고 세트가 몇 개가 나와요? 여섯 세트가 나오죠. 십이지지니까. 그렇죠. 그래서 육합, 육충이라고 한다 이거죠. 음. 그런데 이제 이 합은 수평결합이고 충은 수직 만나는 거는 충 되는 거예요. 그렇죠. 원리가 이렇게 됐다. 요 두 가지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반드시 외워야 된다 이거죠.
<laughs>